Good morning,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미라클 모닝 하루 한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035 카페 그리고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거기서 문제 푸시고 해설 강의는 여기에서 유튜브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문제 풀게요. 19회 때 문제를 수정했어요. 중개사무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중개사무소 안에 실무교육 수료 확인증을 게시해야 한다. 틀렸죠. 실무교육 수료 확인증은 게시 의무가 없어요. 지도도 그렇고 작년에 소공 고용신고서 이것도 게시 의무 없는 거고 1번 틀렸고, 2번 중개사무소의 최소 면적에 관한 명문 규정은 없다. 맞죠. 답은 2번. 강의실 면적 제한이 있죠. 강의실은 50제곱미터 이상일 것. 교육 실시하는 강의실은, 중개사무소는 면적 제한이 없다. 2번 맞고, 3번 법인인 개공 분사무소에서 중개사무소 등록증 원본을 게시한다. 분사무소인데 등록증 나오면 바로 X. 분사무소는 신고확인서 원본을 게시해야죠. 분사무소 이전 신고할 때도 신고확인서, 분사무소 휴업신고, 폐업신고할 때도 신고확인서. 분사무소인데 등록증 나오면 바로 X. 3번도 틀렸고, 4번 소공이 있는 경우 소공자격증 원본을 게시하지 아니한 때 소공은 과태료 처분을 받는다. 틀렸죠. 소공자격증 원본을 게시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게시를 안 했을 때 개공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소공이 아니라. 게시 의무는 개공에게만 적용된다. 소공자격증 원본도 개공이 게시 의무자예요. 게시하지 않으면 개공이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소공이 아니라. 4번 틀렸고 4번 낚이면 안 돼요. 주의하셔야 되고, 5번 개공이 그 사무소에 설치한 옥외 간판에 개공 성명을 표기하지 않은 경우 국장은 그 간판 철거를 명할 수 있다. 틀렸죠. 국장이 아니라 등록관청이 하는 거지. 국장이 야 간판 치워, 이건 너무 없어 보이지. 국장은 그래도 국가기관인데 국장이 하는 게 아니라 등록관청이 하는 거다. 철거 명령하고 대집행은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일단 5번 틀렸고 정답은 2번. 철거 명령과 대집행, 사무소 명칭, 성명 표기 위반한 간판은 일을 하고 있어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철거 명령이 있는 거예요.
일을 하고 있는데 바로 대집행하면 사람이 깜짝 놀라잖아. 그러니까 철거 명령을 먼저 하고 그래도 철거를 안 하면 대집행. 순서, 요 순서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이제 사무소 이전, 폐업신고 등록 취소는 일을 안 하고 있어요. 간판 두고 이사를 간 거예요. 폐업신고 등록 취소 일을 안 하는 거다. 그러면 지체 없이 본인이 철거를 해야 되고, 철거하지 않으면 바로 대집행. 철거 명령은 없어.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사람이 놀라지 않는다고. 놀랄 사람이 없다고. 아까 사무소 명칭, 성명 표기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바로 그냥 대집행을 하면 사람이 놀라잖아. 그러니까 철거 명령이 있는 거고, 일을 안 하고 있으면 바로 대집행하는 거고. 그럼 이런 경우는 개공 아닌 자가 간판 걸고 불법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철거 명령 있는 거죠. 불법이지만 일을 하고 있잖아. 이 간판을 바로 그냥 대집행해버리면 놀라지, 이 사람도. 불법이 더 놀래. 걸렸으니까 더 놀라지. 사람이 놀라나 안 놀라나 그걸 봐야죠. 일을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불법이지만 일을 하고 있으니까 철거 명령이 있는 거다. 오늘은 여기까지. 송쌤에 빠지다. 쏭빠!